우리는 참 바쁘게 살아간다. 집, 회사, 집, 회사. 저 많은 사람들의 모습은 바빠 보였지만 나보다는 행복해 보인다는 이상한 생각을 하며 마치 색깔 없는 회색빛 인생의 반복 같았다. 누가 그러했던가, 행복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을 거라고. 의외로 가까이 있는 거라고. 그렇다. 행복은 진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 부산을 대표하는 바다 중 하나인 해운대. 이미 2024년을 기다리고 있었다. 노을 질 때 가서 그런지 답답했던 마음이 뭔가 차분해지기 시작했다. 그렇다. 부산은 바다가 있었다. 언제나 늘 그 자리에는 바다가 있었다. 바다를 바라보면 왠지 진짜 나를 만나고 있는 것 같다. 밤이 되면 더욱더 빛나는 그곳. 나의 마음도 회색빛에서 빛축제로 변하고 있다. 누구나 경험하는 반복된 굴레 속에 이러한 축제들은 마음 한켠 나 잘하고 있다고 응원해주는 것 같다. 오늘 난 마음의 빛을 내려고 한다. 올해는 나에게 2023년 정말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2024년 나에게는 같이 힘내자고 말하고 싶다. 2023년 모두가 수고했고 2024년 모두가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